유튜브 친구들 구독해 주세요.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먹방BJ 떵개요.
개떵입니다. 네, 오늘의 먹방은요, 이제 리틀텐이랑 팽이팽이, 그리고 이제 어 영국 남자에 있는 이제 매그넘.
어, 영국 판매 일 위 과자.
네,
아, 과자가 아니라 아이스크림. 아이스 케이크. 그리고 라바로 포장지가 돼 있네요, 여러분들. <laughs> 어, 아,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먹을게요.
네. 일단 아, 리틀 이것부터 먹죠.
리틀텐 진짜 오랜만이다.
<clears throat>
아, 유튜브에서 녹화방송만 보다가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신기해요.
아, 고맙습니다.
어, 뭐야, 이거 그냥 열었을 뿐인데 딸기 따로 포도 따로 나왔어 같이.
어, 따로따로씩 이렇게 해놨네요. 리틀맨.
오케이.
네, 이렇게 리틀맨.
왜 이렇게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귀엽습니까?
아,
내가 생각하는 그런 크기가 아닌데?
근데 이전에 더 컸던 것 같은데 이 정도는.
예전에 한 이 정도 하지 않았나? 이거 뭐, 뭐 이거 뭐 그냥 어?
음, 어,
음, 맛있다.
너무 좋아요.
음. 음. 와,
와, 그래도 여러분들, 음, 맛은 진짜,
맛은 최고네. 와, 딸기 맛 장난 아니네요. 이거 오랜만이죠.
음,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게 어릴 때 많이 먹었어요.
항상 저희 아버지가 이제 약주 한번 하시면 이런 아이스크림을 싸, 항상 많이 사와 주셔가지고.
항상. 여기 원래 팥 같은 거 들어있던 아이스크림도 있지 않았어?
아, 그건 이제 막다에서 큰 거 있어요.
아, 맞지.
음, 음, 달라. 세계 아, 아이스크림 할인점에 샀어요. 예. 많이 작아졌죠? 아유, 원래, 아, 백구 개, 우리 만두사랑 도우님.
아, 백구를 와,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닙니까?
아, 망망망망.
또 백구를.
아, 또 오십 개를 내 사람 오십 개, 또 서른두 개를 만두 사람 도우님.
와, 너무
와, 오늘 무슨 날입니까? 아프리카에서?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니야?
그, 그. 음.
아, 동훈님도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어, 돈 고맙습니다.
괜찮겠습니까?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닙니까?
개똥 개기야. <laughs>
아, 유튜브 친구분들 또 모를 수도 있으니까 어, 이제 백구예요.
음.
백구.
<laughs>
별풍선 백구 개가 백구예요. 그래서 왈왈왈왈 지선, 지, 짓는 거예요.
음. 그건 어떻게 아셨습니까? 백국이라는 걸.
또 시청자들 알려주셔가지고.
아, 유심. 이제 따, 딸기 먹어볼게요. 깔, 딸기. 총 다섯 개씩 들어가 있는 거야. 다섯 개씩. 음, 다섯 개씩.
아, 뜨거.
딸기. 음. 포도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뜨거.
아, 고맙습니다.
포도가 더 맛있어?
음, 난 포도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뭔가 곁에 밀크, 곁에 밀크처럼 이렇게 있고 여러분들, 그, 그 가운데가 살얼음이 있어.
포도가 더 맛있네요. 음.
그래서 맛이 포도 딸기 잡혀 있어요, 여러분들.
와, 진짜 맛있어요. 포도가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음, 곁에 밀크로 이렇게 좀 덮여 있고 가운데 살얼음이 있어가지고 조합이 너무 좋아요, 이거. 유튜브 또 튕겼나?
개떡님 떵개랑 저랑 두 살 차이 나요. 딱 두 살 차이. 네. 아, 이거 처음 봐요. 오.
음,
옛날에 이거보다 좀 더 컸어요, 훨씬. 아, 내가 말한 거는 안 꼽아요. 아까 팥 있는 거. 아,
음, 이렇게 먹었고, 그리고 음, 팽이팽이 먹어볼까? 그 다음에 와, 이 팽이팽이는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음, 팽이팽이.
엄청 많아. 어, 나 팽팽이 진짜 좋아해요.
아, 또 한 개 고맙습니다.
한 개 감사해요.
이거 포도랑 오렌지 있어요. 오렌지, 포도 오렌지. 어, 또 두 개 고마워요. 세, 오, 세 개.
와,
고맙습니다. 음.
다섯 개까지 또 고맙습니다, 도훈님.
음, 동훈님, 이렇게 어떻게 오셨지?
와,
우리 방을 또?
그니까?
<laughs> 어떻게 오셨습니까? 여덟 개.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좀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좀 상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포도.
와.
상큼한 거는 팽이팽이가 더 가-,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일부터 십일 두산까지 뭐 스피드가 거의 그냥, 아, 어?
오.
엄청 빠르십니다. 와.
와, 또 열세 개까지.
어, 느낌이 다른 것 같아, 오늘은. 와. 이거 팽이팽이 주황, 이거 오렌지 맛. 옛날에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집에서 얼려 먹었던 거? 음료수가 그 넣어가지고 항상 얼려 먹었.
아, 또 오십 개, 또 오십 개를 우리 만두사랑 동훈님 누구십니까? 아홉 개 또 고맙습니다. 유튜브 댓글 잘 보고 있어요. 네.
아이스크림 많이 먹으면 춥지 않나요? 저희는 이제 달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음. 예.
저희는 항상 어릴 때부터 먹어온 사람으로서 이제 이렇게 몸에서 이제 잘 받아주기 때문에.
아, 사랑합니다.
아,
음, 나이따?
아 나이땅도 괜찮네. 나이땅?
나이땅?
이게 좀 더 괜찮은 것 같은데?
고맙습니다. 네, 너무 우리 동훈님한테 막 쏘, 쏘라고 하지 마세요.
맞아요.
아, 그래도 이렇게 주신 것도 너무 고마운 건데. 아, 또 십팔 개 또 십팔 개 고맙습니다.
아, 편히, 편, 어, 꼭 안 주셔도 됩니다.
예, 그냥 그렇게 안 주셔도 돼요. 음.
팽이팽이. 팽이팽이는 살짝 녹아야지 맛있어요. 알죠, 여러분들? 이게 그대로 먹는 것보다 살짝 녹았을 때 살얼음처럼.
아주 십팔 개 고맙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때문에 <laughs> 십팔 개 주신 건다. <clears throat> 저는 오렌지가 더 상큼하고 또 좋은 것 같아요. 포도보다.
개떵님 스물다섯 살 학생입니다. 인생 사회경험 선배로서 사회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거 같냐고.
음.
음, 딱 너 나이네.
사회생활?
스물다섯 살.
아, 스물다섯 사회생활 어떤 게 중요하냐고?
이제 선배, 선배로서
음.
제가 이제 사회생활을 되게 빨리 접했어요. 이제 사회생활을 되게 빨리 접해가지고 이제 아르바이트며 회사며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다 해보고 학교생활도 해보고 했는데 일단 눈치가 되게 빨라야 돼요. 센스가 있어야 돼요. 항상. 뭔 말인지 알죠? 눈치 빨라야 되고 센스가 항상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어 뭐 항상 열심히 하고 어 막 잘하면은 됩니다. 네. 저는 음,
꿈은 이루어진다, 맞죠?
음.
음, 상큼한.
어, 너무 차가워.
저는 사회생활을 그렇게 잘하지 못했던 것 같아, 나는. 좀, 좀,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사회생활.
겁이 많아가지고 사회생활을, 어, 뭔가, 뭔가 좀 잘 못했어요, 사회생활을. 음. 아르바이트 같은 것도 면접 볼 때 막 무서워가지고 막 어떻게 봐, 어떻게 면접을 봐야 될지도 이렇게 긴장돼가지고 막 잠 못 자고 그랬거든요. 음.
어, 너무 차가워. 이거 하나 먹어볼까요?
아, 이거? 이거 피면 형! 무작정 형 포, 포장지 이렇게 딱 쓰지 마.
음.
딱 이 잡혀 있잖아, 이 그림이 딱 이렇게.
어? 뭐야? 역시 비싼 거 다르다?
<clears throat> 비싼 거는 와, 이거 <clears throat> 총 이, 이, 맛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 비싼 거지. 비싼 거 다르네, 확실히.
딱 보이십니까? 여러 가지 딱 여섯 가지 맛이 있거든요. 이렇게 영국 판매 일 위 아이스크림 딱 이렇게. 어, 이런 거 어디서 많이 밥 티코 티코가 커졌네. 티코가 어, 티코가 커졌어.
음.
<clears throat> 이렇게.
맛있겠죠? 아, 유튜브에서 열, 유, 주시려고 왔어요.
응?
아이, 고맙습니다. 도훈님. 잘 쓸게요.
티코요, 티코. <laughs>
응? 뭐야?
티코가 커진 거야. 어.
음.
진짜 식감도 그래요. 식감도.
엄청 달다, 이거.
음, 어, 이게 티, 어, 좀 더 달, 근데 뭔가 초콜릿이 좀 고급스러운 초콜릿 같아.
음.
초코가 엄청 달아요.
아이, 돈이 아닙니다. 네, 봐주신 고마운 거야, 봐주신 걸로. 음.
저는 제일 잘하는 음식이 라면입니다. 물 조절 잘해요.
아, 진짜 이 형제 너무 귀엽네. 데려다 키우고 싶다고.
식비 감당 되시겠습니까?
저 청소 잘해, 청소. 청소 잘하고.
전 먹는 걸 잘합니다.
아, 저도, 음. 근데 초콜릿이 티코보다는 좀 두꺼운 편인 것 같아요.
음,
또 발리라, 이게, 발리라 속에도 뭔가,
맛있네.
음.
와, 맛있어요.
음. 맛이 다 다르나? 이것도 먹어볼게요. 네. 아, 이거 아몬드로 돼 있구나, 이렇게. 아몬드. 음. 이 세 개는 똑같은 맛인 것 같아요. 좀 빼놓을게요, 이거는. 어차피 다 맛봤으니까.
안에 바닐라는 좀 다른 것 같아요, 티코랑. 맞지?
음, 달아요.
좀 더 달아요.
음. 아, 이거 괜찮다, 여러분들. 이게 아몬드가 밖에 있어가지고요. 땅콩이 다 밖에 있나? 땅콩 같이, 땅콩. 음.
근데 이빨이 좀 많이 끼네요. 초콜릿이. 아몬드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
음.
아, 제목은 디저트 먹방 때는 안 바꾸고 그냥 해요.
그냥 해요, 그냥. 네.
음. 왜냐면 이제 그냥, 그냥 해요.
음. 아이, 포도캐님 백 점. 아, 어, 어, 아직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 오늘도 또 이렇게 저번에도 주셨는데 감사해요.
음. 아, 그니까. 고맙습니다. 나 이런 거는 이빨이 그렇게 시렵지 않았는데. 예.
이게 좀 차갑죠. 약간 얼음 살짝.
음.
아, 엄청 차가워. 저희 아이스크림 금방 먹어서 근데 아, 또 백구를
아, 또 백구 개를 더운님이, 아, 또 오십 개를.
오, 오십 개라.
아, 또 백구 개를. 와, 오늘 무슨. 아, 고맙습니다. 어, 진짜 또 십팔 개를.
감사합니다. 아,
어, 십팔 개를 또. 어, 또 십팔.
팽이 아이스크림 원래 이 정도 크기지 않아요? 이것도 좀 작아졌어요?
어, 오늘 진짜, 어,
와, 후원 고맙습니다.
음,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어느, 어린이날이라고 이렇게 막 주신 건가? 저희 다 컸는데 그래도.
저희 어른인데.
우리 그래도 애기처럼 느끼나 봐. 어? 아, 아, 고맙습니다.
아, 저 팽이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clears throat> 원래 제가 과일 아이스크림 되게 좋아하거든요. 개떡님 머리 스타일 팽이팽이랑 비슷한 것 같다고. <laughs> 아, 저, 제 머리 스타일 팽이팽이랑 비슷해요?
떵개똥 닉네임이 어떻게 지어지냐면 제 할머니가 지어줬어요. 떵개라는 건. 음.
아,
어릴 때 제가 어, 게사로도 막 많이 먹어가지고 막 진짜 걸려가지고.
아버지 용돈이라도.
음.
저희 아버지 이번에 이제 그 어버이날 때 드려야죠.
네.
똥순이도
똥수도 준비했대요.
생각보다 많이 준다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막 똥순아 뭔 일이냐? 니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이랬더니 그래도 어버이날이니까 하면서 그러던데요.
아, 그래도 아이스크림 저는 이거 좀 맛있다 이거. 팽팽해요.
팽이가 왜 짱이야?
음. 저는 이런 아이스크림은 딱 두 손에 잡, 잡아줘야 돼. 이렇게. 아, 너무 나는 이런 아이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막대기가 일단 막대기를 딱 봤을 때 아이스크림 커야 정상이거든요. 막대기. 어, 이렇게 조그마니까 뭔가 <laughs> 어.
귀여워.
이게 원래 예전 이 사이즈가 정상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쪼개서 나왔나 이제. <laughs> 맞아요. 이게 원래 이, 이런 사이즈였거든 옛날에.
어, 원래 딱 그게 그, 그, 딱 이거 맞았어. 진짜 딱 이 크기 아니었나요?
어, 이 크기로 알고 있는데 요새 어? 초심 잃어가지고 이렇게 쪼개서 나온 건가 이제?
쌍쌍바구나.
나중에 예, 아버지랑 같이 갈치 잡는 것도 영상 찍어드릴게요. 같이. 어, 제주도 한번 가서 같이 영상 하나 찍고 싶어요. 갈치 진짜 맛있거든요. 형, 어, 갈치하면 어떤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갈치 요리가 진짜 많거든. 갈치도.
무조림.
갈치 무조림?
음.
와, 음. 전 갈치구이. 나 너무 먹고 싶어. 갈치구이 지금.
이거 포도 맛, 이거는 이제 딸기 맛이랑 포도 맛이에요.
나도 여섯 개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왜 동훈이한테 그러지 마세요. 응?
한국은 신기한 아이스크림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저희도 처음 본 아이스크림 너무 많아요. 지금 냉장고에 더 있어요. 근데 조금만 꺼냈어요. 나중에 한번 더 먹게.
예. 갈치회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음. 귀한가요? 갈치회가? 고등어회처럼?
갈치에 해 뜰 수 있긴 하나요? 와.
아, 내가 형입니까? 아, 그러면 동생아 주지마. 너무. 어? 너, 너 이제 나보다 어리면 이제 저 게살 먹는 얘기 더 해주시면 안 돼요? 완전 웃겨요. 게살을 음. 뭐 강아지 이제 밥을 주려다가 제가 막 <laughs> 제가 먹었어요. <laughs> 아, 그 게살을 먹다가 이제 짖더라고 저한테. 막 개, 진돗개들이 이제. 음. 근데 할머니가 이제 그 장면 봐가지고 뭐 하냐고.
저 나이 스물일곱이에요. 네, 스물일곱. 머리가 이상하네요.
슈팅스타는 파, 팔던데요. 세계 아이, 세계 할인 아이스크림 진짜 많이 팔아 아이스크림. 음. 세계 과자처럼 세계 할인 과자 아이스크림도 진짜 많이 판매하거든요. 여러 가지.
두 분 라바 닮았어요. 아. 아, 저 빨리, 그게 빨리 왔으면 좋겠. 리얼사운드 사탕수수를 구매했는데 빨리 최대한 찍어드릴, 기다리시는 많은 것 같은데. 네, 사탕수수를 빨리 찍어드릴게요, 최대한. 음. 원래 그거 미리 찍으려 했는데 사탕수수를 구매를 못했어요. 네.
네, 치평동 살아요. 떵개님 저랑 동갑이신 줄 알았는데 저는 삼십 대 중반이라.
괜찮아. 친구 먹어도 돼요. 친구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음,
예, 나이가 뭐 중요합니까? 예?
그렇지.
그냥 편하게 하세요, 그냥. 아, 근데 이거 중독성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 진짜 중독성 있네. 중독성 있어. 와, 중독성 있어, 이 아이스크림. 우리 아프리카 분들은 아주 그냥 <laughs> 귀엽습니다.
어우, 슬러시 먹는 것 같았어요. 이거 팽이팽이는.
저 스물다섯 살, 개땅이 스물일곱 살이에요. 엽떡이 좀 매웠어요. 음. 아, 저 사전투표는 안 했어요. 어. 투표는 무조건 해야죠. 예. 무조건 해야 돼요, 그거는. 어, 이거 아이스크림 떨어졌네.
어우, 상큼해.
이게 이 아이스크림이 이름이, 이 아이스크림 이름 뭐였지? 리틀맥, 리틀테, 리틀텐, 텐. 어, 리틀텐이요. 아, 이거 중독성 있어요. 이 아이스크림 더 먹고 싶다. 음, 더 먹고 싶네, 이 아이스크림. 아우, 너무 잘 먹은 것 같아요.
벌써 하루가 이렇게 지나가네요. 정말 시간이 참 빨리 가네. 음. <laughs>
엄청 잘 먹었다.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녹화 끝.
끝.